안녕하세요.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입니다. 어깨 아프신 분들 참 많으시죠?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진단 들어보셨나요? 어깨가 아파본 분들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회전근개의 정체 및 성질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는 환자들은 거의 없습니다. 환자가 모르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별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큰 문제는 유튜브나 인터넷 매체에서는 잘못 설명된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거의 대부분이고, 심지어 의료기관에서도 잘못 설명되고 있는 일이 비일비재하다는 것입니다. 의사들도 회전근개가 뭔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환자에게 잘못된 설명과 치료가 계속되는 것이 심각성이 매우 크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회전근개의 성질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잘못된 치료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또 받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유튜브가 있어서 올바른 정보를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릴 수가 있어서 얼마나 기쁘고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회전근개에 대한 설명은 그 어디서도 들어본 적이 없는 세계 최고로 쉬운 설명이자 정확한 설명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회전근개에 관한 모든 것을 사실적이면서도 직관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전근개는 무엇인가? 팔을 바깥쪽이나 위쪽, 앞쪽, 뒤쪽으로 움직일 때 쓰는 근육을 회전근이라고 하는데, 이 힘줄의 집합체입니다. 힘줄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가 붙어서 이렇게 하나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회전근개는 그림에서 이 부분인데, 어깨를 회전시키는 여러 근육의 힘줄이 모여서 붙어 있어서 그냥 넓적한 판처럼 보입니다. 회전근개 이름의 개는 한자로 덮개라는 뜻입니다. 넓은 판 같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렇다 저렇다 해도 회전근개는 그냥 간단히 말하면 힘줄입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 건데요. 이 넓적한 것과 이 밧줄이 같아 보이나요? 다른가요? 완전 다른 모양이죠. 그런데 이 붕대를 이렇게 돌돌돌 말면, 이렇게 돌돌돌 말면 똑같이 길쭉한 원통 모양이 됩니다. 만약 재질이 같다면 정말 똑같겠죠. 회전근개는 이렇게 넓적해 보이지만 그냥 힘줄입니다.
이거하고 다를 게 없죠. 모양만 다르게 한 것입니다. 재질과 기능은 일반 힘줄과 똑같습니다. 회전근개의 성질을 정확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전근개는 어깨를 움직이는 힘줄인데 이 붕대가 힘줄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아당겨 보면 상당히 짱짱합니다. 회전근개가 손상이 없이 잘 작동하는 상태입니다. 만약 회전근개가 부분 파열이 생겼다고 하면 힘줄의 중간을 이렇게 끊어 보겠습니다. 중간에 힘줄이 끊어지겠죠. 그런데 힘줄이 넓다 보니까 이렇게 펼쳐보면, 당겨보면 회전근개라는 천에 구멍이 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많은 힘줄 중 일부 힘줄이 끊어진 것입니다. 여기 검은색으로 표시한 줄이 힘줄의 결입니다. 넓고 균질한 천에, 이런 천에 구멍이 난 것이 아닙니다. 힘줄이 일부 끊어진 것입니다. 이 끊어진 힘줄들은 다시 저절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힘줄이 크니까 일부 끊어져도 전체적인 기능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당기면 어느 정도 힘을 받고 잘 당겨집니다. 팔을 들어올리고 돌리는 동작이 다 됩니다. 부분 파열에서는요. 이 상태에서 어깨 힘줄의 파열 여부를 진찰하는 이런 동작, 이걸 빈캔 테스트라고 하는데요. 당연히 전혀 이상이 없어서 진찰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완전 파열이 오기 전까지는요. 그래서 이런저런 치료를 받고 통증이 나아지면 좋아진 줄 알고 이 상태로 계속 사용하다 보면 옆에 있는 힘줄이 더 끊어지고, 그래서 구멍이 더 넓어지고 결국은 이렇게 끊어지게 됩니다. 그때는 이렇게 빈캔 테스트와 팔을 옆으로 들어올리는 동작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회전근개가 완전히 끊어져도 편법으로는 들 수가 있습니다. 삼각근을 이용해서 든다든지 아니면 선생님의 질문에 이렇게 저요 하고 손을 들 때처럼 팔을 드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팔을 안쪽으로 돌려서 붙여서 이렇게 들면 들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은 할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일부 끊어진 회전근개 힘줄을 봉합해 보겠습니다.
자, 다 봉합했는데 당겨보겠습니다. 아무리 당겨도 당연히 끊어지지 않죠. 예, 회전근개를 봉합한 상태라고 가정하면 되겠습니다. 수술하지 않고 사용하면 계속 파열이 진행되어서 결국 이렇게 끊어져 버리는데, 이렇게 봉합했더니 짱짱합니다. 물론 이 상태에서 계속 쓸리고 혹사를 계속한다면 다시 처음부터 진행되는 것처럼 진행이 돼서 끊어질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정상적으로 사용해서는 당연히 끊어지지 않습니다. 수술한 후 상태를 설명드렸습니다. 회전근개에 대해서 지금 설명드린 이것만 이해하신다면 기본 원리는 다 아신 겁니다. 추가로 실제 여러 상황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회전근개에 대해서는 저도 처음 듣는 놀랍고 새로운 마법 같은 치료가 참 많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이 수술 없이 완치, 재생, 회복된다는 내용들입니다. 회전근개는 뼈도 아니고 인대도 아니고 어떤 신비로운 무엇이 아닙니다. 이게 모양만 다르지 일반적인 힘줄과 똑같습니다. 신비롭다는 말이 딱 적당한 것이 기존의 설명들을 종합해보면 뭔가 이런저런 법칙들을 따르지 않는 마법의 어떤 구조물이 회전근개 같기 때문입니다. 치료에 관한 선전들을 보면 회전근개는 일부 끊어져도 물리치료를 잘하면 재생이 돼서 붙고, 재활을 잘하면 재생이 되고, 체외 충격파로도 회복이 됩니다. 특수한 통증 주사를 맞으면 다시 이어지고, 줄기세포를 맞으면 당연히 또 재생돼서 이어진다고 합니다. 힘줄이 끊어진 틈에 새로 개발된 콜라겐 주사를 놓으면 저절로 메꿔져서 붙는다는 것이죠. 참 신비롭죠. 이 신비로운 설명 모두가 확실한 거짓말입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힘줄은 절대로 저절로 다시 붙지 않습니다. 회전근개가 저절로 재생된다는 것은 거짓입니다. 일부 층만 찢어진 경우도 재생이 안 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끊어진 거나 옆으로 끊어진 거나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통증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전근개 파열로 인한 통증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이 있는 분이 통증이 없다는 게 아니라 회전근개 파열 자체로 인한 통증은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회전근개의 일부 파열일 경우에는 통증이 거의 없어서 힘줄의 파열 여부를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통증이 동반되는 것은 어깨의 관절염이나 힘줄이나 윤활낭의 부종 때문입니다. 어깨도 힘줄이 끊어지면 아픈 경우가 드물지만 있습니다. 단일 힘줄인 경우에는 힘줄이 끊어지면 힘줄에 붙어있는 근육이 갑자기 수축하면서 통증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어깨의 회전근개 힘줄도 전체가 한꺼번에 끊어지면 근육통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물론 전체가 한 번에 끊어지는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진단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전근개의 완전 파열은 진찰해보면 어느 정도 거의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어깨 통증이 심할 경우는 힘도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완전 파열을 진찰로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부분 파열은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의사가 진찰하고 팔을 들어올리는 검사를 해봐도 정상 소견이어서 감별이 안 됩니다. 초음파로 보면 어느 정도까지는 알 수 있지만 힘줄의 상태를 정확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완전 파열인지 여부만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엑스레이와 씨티는 뼈만 보이고 힘줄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회전근개를 볼 수가 없습니다. 힘줄이 엑스레이와 씨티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엑스레이를 찍고 진찰한 다음에 아, 당신의 회전근개 상태가 이렇다 저렇다 하는 것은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회전근개의 상태를 정확히 알 수 있는 검사는 엠알아이 검사뿐이며 다른 검사로 대체가 안 됩니다. 통증의 정도는 어깨 회전근개의 파열 정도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당신이 어깨가 많이 아프니까 회전근개 파열이 심하다, 어깨가 안 아프니까 회전근개 파열이 없다, 그런 말은 거짓말입니다. 통증이 없다고 이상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전근개의 완전 파열은 최대한 빠른 수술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아니면 팔을 들어 올릴 수가 없게 됩니다. 이것은 논란의 여지가 없습니다. 수술이 늦으면 어깨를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됩니다. 회전근개의 부분 파열이 있으면 파열이 빨리 진행되든지 천천히 진행이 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파열이 진행이 되지 않게 하는 완전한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회전근개의 파열은 힘줄의 파열이므로 할 수만 있다면 수술을 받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렇게요. 그렇다고 무조건 서둘러서 수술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썩은 이가 있다고 무조건 다 충치 치료를 즉시 하지 않아도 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가 아프지 않다면, 게다가 충치가 있어도 진행이 되지 않는다면 굳이 당장 이를 갈아내지 않아도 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회전근개 수술을 할 때는 환자의 나이, 사회활동의 정도, 운동을 하고자 하는 욕구, 통증의 정도, 관절염의 동반 여부 등을 전부 고려해서 수술을 고민합니다. 회전근개의 부분 파열인데 수술이 싫은 분들은 약이나 주사, 기타 물리치료 등 이런저런 통증에 관한 관리를 하면서 경과 관찰을 하면 됩니다. 회전근개의 부분 파열은 수술을 안 해도 되는 것은 아니고 언제든지 수술을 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면밀히 관찰해서 파열이 진행되는지를 봐야 한다는 것이죠. 회전근개의 비수술 치료 원칙은 일상생활을 할 때 통증이 심하지 않도록 주사나 약 등으로 부종과 염증을 줄여주고, 가급적 힘줄의 파열이 진행되지 않도록 어깨를 아껴 쓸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씩은 사용해야 되니까 물리치료나 도수치료로 재활을 할 것. 힘줄의 파열이 진행되는지 정기적으로 검사해 볼 것 등입니다. 하지만 부분 파열일 경우에 수술을 안 해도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수술적 치료만이 더 이상의 진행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하고 확실한 회전근개 치료 방법인 것은 맞습니다. 나이가 육십 세 이하이거나 경제활동을 계속해야 되거나 운동을 많이 하고 싶은 분들은 반드시 수술을 받으실 것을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어깨 질환 중에 회전근개 관련 복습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는 가동 범위가 넓은 대신에 약한 관절입니다. 회전근개도 잘 손상이 됩니다. 남자분들 어깨를 이렇게 막 뻐기고 다니지만 절대로 튼튼한 관절이 아닙니다. 조심하세요. 회전근개 파열의 정확한 진단은 엠알아이가 유일합니다. 끊어진 힘줄은 물리적으로 봉합하기 전에는 절대 저절로 붙지 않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수술 없이 회복되지 않습니다. 운동, 재활, 줄기세포, 프롤로, 콜라겐 주사로 재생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였습니다.